네, 안녕하세요. 우리가 미디어 속이나 이렇게 다 주변 사람들한테 남자는 우는거아니다 이런 말 들어본 적 있나요? 저는 여러 번 들어본 적이 있거든요. 제가 뭐 티비를 보거나 유튜브를 보면은 남자는 우는거아니다 이런 말들이 있더라고요. 근데 반대로 여자는 우는거아니다 이런 말 들어본 적 있나요? 저는 없거든요. 네, 어, 근데 남자는 세 번 운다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죠? 근데 제가 한번 검색을 해보니까 그 세 가지가 다 다르더라고요. 첫 번째는 태어날 때 울고, 두 번째는 사귀던 여자와 헤어졌을 때, 세 번째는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, 그리고 나라를 잃었을 때, 아니면 죽을 때 운다는 뭐 그런 말도 있고요. 근데 이제 요즘 남자들은 이제 그런 말은 잘 안 하는 것 같긴 한데, 그래도 가끔 남자는 우는거아니다 뭐 이런 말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. 그러면 여자는 우는거아니다 이런 말 들을 때는 어때요? 근데 저는 왜 남자는 우는 게 아니다, 왜 이런 말이 생겼을까, 이게 궁금했어요. 울면은 약해 보여서? 울음을 삼키는 게 강해 보이는 건가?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만들어낸 사회적 시선이 아닐까요? 그래서 저는 그 예전에 신문에서 읽었는데 우는 게 정신 건강에 좋대요. 그래서 저는 울고 싶을 때 울고 그러면 좋겠어요. 오히려 눈물을 참는 것보다 울고 싶을 때 울면은 더 기분이 좀 나아지는 그런 게 있잖아요. 울지 않는다고 해서 강한 건 아닌 것 같아요.